하스스톤을 사랑해주시는 헛솔맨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자, 이번에 주술사를 해볼 건데 술사가 일단 스킨이 나왔습니다. 이 라그나로스 스킨이 나왔기 때문에 무조건 주술사를 안 할 수가 없었고요. 자, 그것 외에도 또 다른 점은 어, 기본적으로 생각하시는 뭐 어그로 정령술사 혹은 더해도 컨트롤 술사 이런 게 아니고요. 파멸자 이샤라즈와 타락카드를 쓰는 주술사 덱입니다. 자, 상대방 사냥꾼인데 요 덱이 버티면서 이샤라즈까지 가야 되는 건 기본 플랜이거든요. 하지만 이샤라즈까지 못 간다고 하면 그냥 무난하게 버티는 것도 나쁘지 않습니다. 상대방 양꾼이니까 풋내기 방전술사 나가면서 필드 한번 잡아주도록 할게요. 자, 이 친구 주문공격 일 올라가기 때문에 패에 들고 있는 어, 생명력급수 카드들의 주문공격이 또 올라갑니다. 물론 과부하가 있기 때문에 다음 턴에는 한번 쉬어야겠지만 상대도 아무것도 안 하고 있어요. 일단은 명치냥꾼이 아닌 것 같은 느낌이 들긴 하거든요. 와, 그리고 마법봉 제작자를 지금 준다. 자, 템포를 잡기 위해서 그냥 동전 쓰고요. 마법봉 제작자 내면서 상대 명치 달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어그로 술사 아닙니다. 그리고 여러분이 기다리시던 감정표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소리 좀 올려야겠는데? <laughs> 자, 만, 만클릭 내주고요. 아, 괜찮은데? 아, 영능 쓰고 싶은데 지금 구비시는 파도 써놔야 될 것 같긴 하거든요. 템포 안 뺏기려면. 그냥 끊임없는 화염 쓰자. 오, 사 데미지네. 좋다. 자, 영능 누르고요. 오, 홀리. 게다가 라그나로스 스킨은 일단 일반적으로 불탄 토템이 무조건 나오는 것 같습니다. 거짓말이고요. 자, 일단 명치를 때리도록 합니다. 자, 끊임없는 화염이 원래 삼 데미지씩 무작위 적에게 주는 거였는데 주문공격이 있기 때문에 사 데미지로 깔끔하게 정리할 수 있었, 있었습니다. 영능까지 쓰면서 다음 턴 사 턴인데 풍덩관은 못 쓰거든요. 뭐 어차피 타락시키지 않았기 때문에 안 쓰는 게 좀 더 좋습니다. 저희 덱에는 이샤라즈가 있기 때문에 이런 풍덩관, 타락시킨 풍덩관을 영 코스로 쓸 수 있는 기회가 있죠. 그렇기 때문에 웬만하면 이런 거는 타락시키고 쓰도록 하고요. 어, 상대방 명치냥꾼인 것 같아요. 초반에 좀 많이 말린 명치냥꾼 느낌이 나고요. 그렇다고 생각하면 상대패에 코뿔소 같은 카드들이 약간 넘쳐 흐르는 것 같은데, 자, 위압감을 쓴다? 아, 요거 일반적인 명치냥꾼이 아닙니다. 크기 조절 주머니 이렇게 하고, 그쵸? 독성 바르고 필드 늘린 다음에 정리해주겠다. 어, 지금 와서 끊임없는 화염을 쓴 게 조금 후회가 되냐? 라고 물으신다면 그렇게 후회하진 않습니다. <laughs> 네, 저걸 정리하기 위해서 뭐 쓸 필요 없으니까. 여기서 경류냐, 사투장 천막. 사투장 천막은 전혀 쓸모가 없고, 태구학 탐구?
경류를 가져오죠. 네, 이거 지금 못 쓰는 게 좀 아깝긴 한데, 네, 그래도 과부하가 진짜 거슬리긴 한다. 아, 그리고 <laughs> 감정표현 너무 귀여운데? 아, 이건 근데 사야 되지 않을까. 자, 실탄장전. 자, 추적까지 쓰면서 계속해서 무한하게 value를 늘려가고 있는 모습입니다. 자, 여기서 아마 판단이 드실 거예요. 어, 과연 저 후반을 바라보는 양꾼이 셀까? 아니면 이 후반을 바라보는 술사가 셀까? 오우, 야수조련까지 씁니다. 헤일로 먹으면 진짜 달달하게, 달달하겠는데. 근데 필드가 너무 많이 깔렸죠? 이러면 풍덩관을 빨리 써야 되지 않을까 싶은데, 일단은 십년의 잠복군이 있긴 하거든요. 이 친구가 적 하수인에게 피해를 주고 그 하수인이 죽으면 계속해서 반복해서 데미지를 주기 때문에. 오, 하지만 산사태. 과부하 상태면 피해 일을 더 줍니다. 과부하가 아닌데요? 죄송하지만. 아하, 이것도 어떻게 해야 되지? 자, 모범생 같은 거는 풍덩관 타락시킨 모, 풍덩관이랑 같이 쓰도록 하고, 지금은 무난하게 그냥 산사태 한번 쓰고요. 네, 영능속 넘어갑니다. 요거 남아있는 거 생각보다 괜찮아요. 와, 영능 너무 멋있다 근데. 오호. 자, <laughs> 이거 왜, 자, 일단 패키지 가격은 이만 원입니다. 제가 뒷면을 쓰지 않았는데 뒷면 포함, 요 스킨 포함, 그리고 양꾼과, 어, 잠시만, 이거 뭐 어디서 찾았니? 네, 그리고 우서 스킨 포함, 요렇게 해서 스킨을 이만 원에 팔고 있습니다. 자, 크기 조절 주머니로 영코스트 주문이니까, 그쵸? 불뱀꽃 여기다 바르겠네요. 그렇게 무섭진 않아요. <laughs> 뭐 하나도 안 무섭네. 자, 상대방이 지금 전쟁으로 사육사로 안일하게 코뿔소 안 들고 오고 노루토끼를 들고 왔거든요. 하, 그러면 이 심연의 잠복군이 맨 왼쪽에 있는 야수 한 마리씩 깨끗하게 청소를 해주기 때문에, 물론 야수가 아닌 요 친구는 어, 체력이 일이 남겠지만은 이렇게 시원하게 한번 알려줍니다. 아, 충격적이네. 자, <laughs> 내놈 차례다. 그리고 모범생과 이 타락시킨 풍덩관을 함께 사용하면서 충분히 value를 끌어올 수 있을 것 같죠? 그리고 이샤라즈로 이 풍덩관을 영코스트로 가져올 수 있는 요런 덱입니다. 일반적으로 되게 신기하면서도 뭔가 value가 나쁘지 않은 덱 같기 때문에 가지고 온 거고, 자, 지금은 양꾼 상대로 나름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피가 많이 깎인다면 헤일 같은 걸로 한번 정리해볼 수도 있고요. 초승달궁으로 명치를 때린다. 딱히 안 좋은 것 같은데. 아하, 이것도 풍덩관에 다 쓸리거든요. 자, 명치 때린다고 해서 지금 되는 게 아니에요. 자, 번개 교환 지금 필요 없고, 자, 일단 때려놓고요. 그 상태에서 상대, 아, 직소르. 요러면 모범생 내고, 그 다음에 풍덩관을 여기다 써야겠죠.
오케이. 사 데미지 주고 전체 이 데미지. 나쁘지 않았어. 그리고 만약에 그리고 만약에 지금 만약에 진짜 급하다 싶으면 그냥 번개개화 쓰고 이샤라즈 꺼낸 다음에 풍덩관 영 코스트 받아서 그냥 필드 밀어버리면서 이겨버릴 수도 있거든요. 그런데 그래도 풍덩관 두 개는 받아와야 기분이 좋지 않을까 싶기 때문에. 와, 통통전차! 이야, 세요? 어, 되게 셉니다. 아, 스카스 치료사까지 있다고? 와, 너무 좋은데? 야, 이거 고민된다. 근데 스카스 치료사? 근데 요거는 좀 회복 효과로 써야 되지 않을까? 나 이거 때리고요. 데미지 좀 받읍시다. 받지 말까? 받지 마. 아, 팔 코스트. 코스트가 조금 애매하네. 타락함 카드 지금 쓰면 의미가 없는데. 아, 이거 어떡하지? 자, 그냥 무난하게 갈게요. 그냥 자, 데미지 덜 받기 위해서. 아니다. 아니야. 생각해. 생각해. 나는 유튜버다. 그러니까 최대한 아낄게요. 자, 풍덩관이랑 굽이치는 파도 써줍시다. 자, 미리 써놔. 어. 촉촉하게 회복해놓고. 자, 데미지 들어오는 거 어쩔 수 없어요. 근데 전부 다 명치 달리는 건 조금 아, 많이 아프거든요. 이게 말이 되나? 피해를 이씩 주는 포탄을 네 개를 무작위 적들에게가 아니라 명치에 박아버리는데 요게 조금 많이 선을 넘지 않아 싶어요. 자, 상대방 코뿔소 들고 올 턴. 요게 좀 무섭긴 하다. 코뿔소 들고 와서 명치 때리고. 어, 아, 많이 아프겠는데? 헤일이 있기 때문에 괜찮지 않을까 싶긴 한데 그래도 아프긴 아파요. 아, 직소로 들고 오네? 어? 직소를 왜 들고 왔지? 음, 아, 치료사를. 아, 이거 치료사를 타락을 못 시켰네. 그러면 방법을 찾아보자. 아, 오 코스트 하수인 하나만 나와줬으면 진짜 딱이었는데. 아, 이게 안 나오네. 자연주문 일 코스트. 조금만, 조금만 참자. 네, 조금만 참읍시다. 죽지 않을까, 근데? 괜찮아? 자, 일단 헤일 쓰고. 아이, 몰라, 몰라, 몰라. 자, 그리고 경유도 그냥 써요. 네, 데미지 덜 받기 위해서. 자, 스카스 치료사로 피해를 사줄 수 있거든요. 지금 덱에 보시면 아시겠지만 풍덩관 두 장, 그리고 나서 스카스 치료사 한 장, 요렇게 타락카드는 끝입니다. 자, 근데 여기서 지금 굉장히 위험하거든요. 어, 이거 죽겠어요, 지금. 왜냐면 여기서 올그라가 나오거든요. 자, 삼 데미지 들어오고. 어? 좀 아픈데, 요거는? 그리고 나서 주문들이 더 있기 때문에 그 주문으로 딜을 밀어붙일 수도 있죠. 자, 실탄장전. 어? 야, 이거 아픈데, 잠시만. 이거 지금 이샤라즈가 나가야 될 것 같은 느낌이죠? 야수전은? 어우, 잠시만. <laughs> 악마의 벗까지? 와, 이거 잠시만 세다. 근데 때리진 않네. 주문 공격력. 자, 일단 이샤라즈를 내고요. 그러면 풍덩관 두 개를 주거든요. 자, 영 코스트로 풍덩관 두 개를 줍니다. 자, 일단 킬각은 못 내거든요. 서커스 지도사를 안 냈기 때문에 안타깝게도 킬각은 아니지만, 자, 일단은 요렇게 사 데미지 주고, 아, 그냥 다 써. 예, 뭐가 중요하겠습니까 사실 지금. 쓰고요. 방결술사 낸 다음에, 자, 풍덩관 여기, 어? 이러면 킬각이잖아. 뭐야? 이러면 킬각이잖아. 자, 요렇게 끝내는 덱입니다. 서커스 지도사가 있었으면 좀 더 쉽게 끝났겠지만 어, 중국에 이런 생각을 못했네요. 자, 아무튼 요렇게 라그나로스 스킨과 조금 특별한 타락술사 보여드리면서 오늘 녹화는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뵙겠습니다. 이만 빠이.